어? 이상한 소리를 냈어요? 아, 이,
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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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가.
지영아, 일로 와.
이거 맛있으려나? 어, 토마토 줘? 어.
이건 남극의 별자리야. 남극에서는 별뿐만이 아니라 오로라도 볼 수 있대. 언젠가는 꼭 남극에 가보자. 그래.
지영이 밥 다 먹었어? 그만 먹어? 아니야? 먹어 그럼.
어, 지영이 왜 이렇게 착한데 울면 안 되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 해.
할아버지 문 안 열어줄 거예요.
안녕하세요. 문 열어줘야지, 지영아.
지영이네 울면 안 돼요.
울면 안 돼요.
알겠어요. 할아버지 빨리 갈게요.
지영아, 공격해보자. 저 공격. 빵! 이겼다. 빵! 오, 이제 안 무서워. 이제 하나도 안 무서워. 빵! 와, 이제 하나도 안 무서워. 그치? 꽝! 어? 잘했어, 잘했어. 이제 안 무섭지, 공룡.
지영아. 아, 이, 야,
아파, 아파.
음.
아파.
어디가 아파?
그게.
어. 지영아, 뿌이 해봐, 뿌이.
<laughs> 아이고.
아빠한테 어떻게 해야 돼?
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
오, 달리는 기분. 오. 오. 어, 뜨거, 뜨거, 뜨거. 뜨거, 뜨거. 뜨거. 시, 시, 시작. 흰 눈
사이로 썰매를 타고
달리는 기분. 오. 오, 오, 오.
이거 이거.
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
이거 이거 이거.
음.
용아. 지영아. 까꾸. 민경 까꾸.
어?
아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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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야.
우와, 사, 삼, 이. 본 거 같은데?
어, 됐어, 됐어. 어, 아이야 있어?
한번, 한번 일 차로 자기가 봐봐.
아야, 차,
차 뜯어줘요.
차, 우와,
우와. 또 있어, 지웅아. 뒤에 많지?
또, 또, 또.
어, 이거 봐. 헉, 조립해야 되네? 뜯어볼래? 너 이거 보면 환장할 텐데. 어? 이거 뭐야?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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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웅아, 그게 뭘까? 우와.